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에 이정혜입니다. 좋은 아침 듣고 계십니다. 10시 12분 지나고 있습니다. 대릭 김 박사와 함께하는 코어라이프 소스 제공의 생활건강, 뇌건강 이야기 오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대릭 김 박사가 도대체 어떤 분인가를 좀 알아보는 시간도 마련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알았으니까 좀 믿고 어떤 뇌에 관련해서는 좀 신뢰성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 말씀을 듣고 또 의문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을 또 요청하실 수도 있는 그런 또 시스템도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라디오 코리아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오늘은 건강보조식품과 대체의약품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보조식품 하면은 금방 느낌이 오는데 대체의학, 이것은 무엇인가? 먼저 대체의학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대체의약, 약입니다.
의약, 의학이 아니고 의약.
의학이 아닙니다.
대체의학, 의학인데 뭔가 대체하고 있다는, 예, 어떤 내용입니까?
예, 그렇죠. 오케이. 좀 차근차근히 말씀드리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요즘 신문지상이나 이렇게 잡지나 TV 광고를 보면은 약선전 비슷하게 나오는 건강 보조식품들이 많이 저희가 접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나오면서 또 이거는 FDA 승인을 받았느니 뭐 어쩌니 하면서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그게 나름대로 이제 소비자들을 현혹하는 거거든요.
네.
그 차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서 이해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 네.
건강보조식품과 대체식품의 정의를 미국에 있는 FDA의, 그러니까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정부 입장에서 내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보조식품이란 사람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필요한 성분, 음식으로 취할 수 있는 성분들이요. 비타민, 미네랄, 뭐 코엔자임, 효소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 일상으로 음식으로 적당량을 그러니까 섭취하기에 부족할 때 보충해주는 그런 제품들을 말을 합니다. 그것을 건강보조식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아는 게 이제 비타민이에요.
네. 그렇죠.
대체의약품이란 그러면 어떤 거냐? 이거는 어떤 특별한 질병의 원인이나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의사 처방 제약품이 아닌 다른 방법을 통해서 유효 성분을 섭취하게 만듦으로써 이거 병의 원인이나 증상을 완화시키는 것인데 이 유효 성분은 그러니까 대체 의약품으로 볼 때요. 이 유효 성분이 그러니까 화학적인 구조나 몸에서 하는 작용, 그러니까 영어로 메커니즘 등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어 있는 medicinal 제품을 말을 합니다. Medicinal 제품이요.
네. 그러니까 대체 의약품은 약에 해당이 되지만은 이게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이게 네.
약초나 그런 것에서 뽑아가지고 어느 특정된 병의 원인과 증상을 치료하고 완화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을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데 우리가 홍삼 제품들 참 많이 먹지 않습니까?
예.
홍삼, 인삼 이런 것은 대체 의약입니까? 아니면은 건강 보조식품입니까?
대체 의약품에 가깝죠.
네.
근데 걔네들의 문제는 제 친구 동료들이 이제 서울대 뭐 그데서 이제 인삼 연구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과학적인 요소라고 이렇게 과학적인 발견이라고 이렇게 증명해가지고 내보내는 게 미국 주류 사회에서 받아들이기는 약간 많이 부족해요.
예.
과학적으로.
예. 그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벌써 그 인삼에서는 그게 발견이 돼서 이것이 좋다는 그런 게 prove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prove가 됐다고 말을 하는데 미국 주류 사회에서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그렇다 accept 해가지고 인정하기는 아직 멀어 있어요.
예.
왜냐 사포닌이라는 거는 그 사포닌이 들어있는 뭐죠?
어.
그러니까는 약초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도 그렇지만 또 인삼에는 사포닌이 자기네들이 말하는 만큼 진짜 과학적인 증명이 되는지 그게 조금 많이 애매모호해요. 실험이나 그 실험 결과나 그거를 analyze하는 방법이나 그래서 이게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아직 그렇지만은 인삼 제품 그거 얘기를 할 때는 대체 의약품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은 사실 여기에서 동서양의 뭐 의학, 뭐 의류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그 의학에 대한 어떤 견해 차이도 여기에서 또 얘기할 수 있겠군요.
견해가 아니라 얼마만큼 repeatable 하면서 solid한 화학적이나 biological한 clinical한 데이터가 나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 한국은 그게 많이 부족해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미국 식품의약국 FDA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인삼이라는 그 질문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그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조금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깊이 가기보다는 지금 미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 대체의학과 우리가 말하는 건강보조식품은 일단 약간의 차이는 있다.
그렇지요.
그렇죠. 예, 좀 미국 FDA 입장에서 보면 좀 약간의 차이보다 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많은 차이가 있다. 예.
그래서 미국에서는 인삼에서 나온 모든 것들은 전부 음식으로 간주를 해요. 음식 안에 뭐 biological efficacy가 있는 그 성분이 들어있는 음식이다. 뭐 이렇게 봐줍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중간에 좀 방해를 했는데, 예.
예. 대체로 이제 이런 그러니까는 대체 의약품에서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이런 유효 성분들이 대체적으로 여러 성분을 이제 대체 의약품이라 하면은 모여가지고 시너지 현상을 통해 가지고 효과를 나타내는데 그 유효 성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약초 등에서 추출한 성분들이에요.
네. 네.
하지만 미국 식약청이나 식약청은 건강보조식품이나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dietary supplement, 대체 의약품, 그러니까 alternative and complementary medicine이라고 하는데 그것에 뚜렷한 차이를 두고 구분해서 제품에 표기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이런 제품이 영어로 하면은 비타민도 써 있어요. 아, 영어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These statements have not been evaluated by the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그리고 "This product is not intended to diagnose, treat, cure or prevent any disease." 이렇게 돼 있거든요.
비타민 같은 데에서는, 예.
비타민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래. 이런 레이블이 없이 쓸 수 있는 제품은 의사 처방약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 제품도 이 statement 꼭 있어요. 그리고 대외적으로 광고를 하고 할 때 저희는 대체 의약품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성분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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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용을 한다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어 있습니다.
네.
그 결론은 소비자들이 내리시는 건데 허위 광고는 안 해요.
그렇죠.
근데 한국에서 들어오고 중국에서 들어오는 이런 것들은 허위 광고라. 이거는 뭐에 좋고 뭐에 좋고 뭐에 좋고 그게 주류 사회를 그런 식으로 친다. 그러면 당장 문 닫고 나가야 돼요.
그렇죠. 미국 사실 우리 광고가 지금 한국 커뮤니티에서도 광고가 많이 나가고 있지만은 어떤 광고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지금 미국 그 어떤 광고 그 기준에서 어긋나는 경우들도 가끔 발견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이런 문구가 그러니까는 문구는 항상 dietary supplement나 대체 의약품은 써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선전이나 그러니까 레이블에 병에 있는 레이블 아니면 레이블에 어느 특정된 질병의 이름을 사용하는 문구를 쓸 수가 없고요. 또 선전 광고나 이제 겉포장에 쓸 수가 없어요.
예.
거기는 만약 그런 걸 써있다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FDA가 금방 제재를 취하죠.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은 새로운 건강식품, 그러니까 dietary supplement나 대체 의약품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접할 때마다 항상 물어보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말씀하시는 게 그거 FDA 미국 식약청이요. 거기서 승인 받았어요? 그래요.
저도 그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그다음에 곧 대답 듣지도 않고 그냥 물어보는 게 그거 임상 실험 결과 있어요? 그래요.
예.
그리고 또 한마디 더 하는 게 뭐 한국에서 들어오는 무슨 무슨 제품은 FDA 승인받은 증명서가 있는데 여기도 그런 거 있어요? 그래요. 그런데 이런 거는 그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좀 진짜로 모르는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는 척 좀 해볼 테니까 좀 <laughs> 봐주시고 들어주세요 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아는 사람 들을 때는 답답해요.
예.
왜냐하면은 미국 FDA는 미국 FDA가 직접 관련한 임상 실험에서 나온 결과를 검사해가지고 허락하지 않은 의사 처방약 이외에는 제약에 관련해서 인증이란 것이 없어요.
의사 처방약들은 그 인증이 필요한데 의사 처방이 필요 없는 좀 전에 말씀하신 뭐 건강보조식품이나 대체의약품에는 FDA가 굳이 승인할 필요가 없다.
Dietary supplement나 예, 잠깐 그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오늘 재미있습니다. 미국에서 그러니까 FDA가 임상 실험 직접 관련한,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직접 관련한 임상 실험, 그게 이제 1차, 2차, 3차, 어떤 거는 4차까지 있거든요. 까지 통과를 해야지만 제약에 관련된 승인이 나옵니다. 근데 이 과정이 5년에서 10년 이상 걸릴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그 과정을 통과하는데 드는 금액만 평균 300 million dollar 이상이 듭니다.
예. 예.
그리고 어떤 거는 1 billion dollar 이상이 드는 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지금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한다 그러면은 4천억 원에서 1조 원 이상이 투자가 돼야 돼요. 근데 이런 그러니까 FDA가 직접 관련돼 가지고 임상 실험을 했을 때 그게 오케이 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게 no 하게 되면 4차 임상 실험까지 갔는데 no 하게 되면은 그 돈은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이만큼 돈을 들여도 미국 FDA 승인을 받는다는 확실한 보장이 없는데 막연하게 이런 투자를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할 수 있는 회사 한국에 없어요.
네.
그리고 미국에도 별로 없고 중국에도 없고 일본에 두 개가 있어요.
예. 어.
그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미국에서 의사 처방약으로 FDA approval을 받으려 그러면은 그 물질 자체가 단일 성분이어야지 돼요.
네. 어.
뭐 diet supplement는 alternative medicine은 여러 가지 물품이 같이 섞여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단일 성분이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오직 그러니까 의사 처방약으로 승인받기 위한 성분을 사용한 임상 실험만 인정을 해주고 허락을 해줘요. 임상 실험을 패스했다고 할 때.
네.
그러니까 건강보조식품이나 뭐 대체 의약품 등을 가지고 FDA 승인이라든지 임상실험 자체를 따진다는 것 그 자체가 웃기는 소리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레이블에 있는 게 뭐냐?
네.
우리 임상실험 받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FDA 승인 받았다는 게 뭐냐? 그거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외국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섭취하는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전부 다 승인을 받아야 돼요. FDA가 첫 글자가 푸드입니다.
네.
음식으로 들어와요. 근데 음식으로 들어올 때도 검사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중금속 검사, 그 다음에 농약 검사, 또 독 성분 있는 거 검사, 그 다음에 여기서 control substance, 그러니까는 미국 정부에서 제재하는 마약 성분들 있죠.
네. 네.
그런 것들 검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것을 패스했다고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는 컵라면이 들어올 때도 검사를 받아야 되고 라면 땅이 올 때도 받아야 되고 새우깡이 올 때도 받아야 되는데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예. 네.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이 외국에 나갈 때 중국에 간다든지 일본에 간다든지 한국에 간다든지 정식으로 수출돼 가지고 한국에서 받아들일 때는 똑같은 과정을 겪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중금속 검사, 뭐 농약 검사, 그다음에 독극물 검사, 그다음에 마약 들어가 있느냐, 멜라민 같은 것도 그런 겁니다.
한국의 식약청에 예. 네. 예예.
그 검사를 받아야지만 수입이 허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입 허가제지 그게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아, 예,
아, 우리 제품은 FDA 승인이 났다. 예를 들어서 뭐 한국에서 들어온 제품들이 그런 말에 현혹되시면 안 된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정식으로 수입해서 들어오는 물건입니다.
네네.
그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과용을 해가지고 현혹시키느라고 FDA 승인하면 사람들은 이게 진짜 약으로 들어왔는데 대단한 건 줄 알고 그냥 큰 돈을 주고 이렇게 사 먹습니다. 사 드십니다. 그게 볼 때 마음도 아프고 답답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과대 광고에 현혹되시면 안 된다는 그런 부분도 짚어주셨네요. 예.
그렇죠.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대체의학과 지금 건강보조식품 얘기에서 FDA 얘기까지 나갔는데 결론을 좀 여기서 지어주신다면은 건강보조식품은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섭취하는 거기 때문에 밥을 뭐 열심히 먹거나 아니면 건강 생활에서 음식으로 다 섭취가 가능한데 부족한 부분이고 대체의학은 아무리 음식을 열심히 먹어도 그 부분이 충족이 안 된다는 부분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정된 병, 질병의 원인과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특별하게 그 성분 뽑아가지고 드시는 게 대체 의약품입니다.
예. 네.
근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러니까 건강보조식품이나 대체의약품은 이렇게 돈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임상실험해야 된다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근데 만약에 그만큼 이상의 돈을 들여가지고 임상실험 패스를 했어요.
예. 네.
그래도 미국 FDA에서는 인정을 안 해줘요.
아니 그렇게 자기들이 예.
해도. 왜냐하면 제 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의사 처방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임상실험 해가지고 결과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예.
그래도 그 레이블이나 광고할 때 클레임을 걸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그렇게 까다로운 절차와 그런 돈을 들여서 확실하게 한 성분을 가지고 인정을 한 그런, 그래서 의사 처방이 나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그 레이블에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없다.
아니라면은 아무리 뭐 1 billion 달러를 써가지고 임상실험에 맞췄어도 클레임을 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좋아도. 그렇군요. 이 어떻게 보면 좀 불합리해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나 뭐 세계적으로 좋은 의약품들이 지금 뭐 개발이 되더라도 이게 우리 건강에 직접적인 병의 그 처방약이 되기까지는 이렇게 많은 먼 길이 있군요.
예, 그리고 그만큼 그러니까 저희를 보호해 주느라 그렇게 법이 만들어져 가지고 하는 거죠.
예. 장단점이 있겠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알츠하이머라든지 아니면은 뭐 파킨슨씨 같은 그런 병들이 있는데 많은 지금 그 사람들이 연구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좋은 물질을 찾아냈다 하더라도 이게 우리 그 생활까지 찾아오기까지는 몇 년이 걸리고.
예. 대체 의약품으로 나오기는 쉬운데 그게 의사 처방약이 돼가지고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거 이러니까 드십시오 하기에는 아직 길이 굉장히 멀고.
네. 예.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대체의학이 가까이 있음에 또 감사해야 되는 부분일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대체의학과 그리고 건강보조식품 그리고 미국 식품의약국 FDA 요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 해주셨습니다. 대릭 김 박사의 생활건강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 감사합니다.